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우리가 이 자리에 오게 된 이유도 다 있습니다. 여러분들 굉장히 분노하고 정말 화나고 피 끓는 마음이 들겠지만 어제 전광훈 목사님이 선제적으로 아, 이거 심각하다. 이 상황을 갖다 타개하기 위해서 국민저항위원회를 빨리 만들어야 된다 해서 긴급하게 만들었다는 점, 이 사태를 미리 우리는 예지하고 있었다는 점, 미리 알고 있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 자, 홍철기 대표님, 젊은 유튜브인데 오늘 판결문에 대해서 이게 동의할 수 있어요?
동의할 수 없습니다.
그러면 나는 나이가 칠십이 넘어서 사실은 나는 인생 살 만큼 다 살았거든.
예. 아이, 백 살까지 가셔야죠.
몇 살까지?
예, 백 살까지 애국운동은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끌어 주셔야 됩니다.